특수부대 출신 김용빈이 대장 대신 형이라 부르는 이유 전격 공개. 스타와 그림자 사이의 훈훈한 형제. 트로트 팬들에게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늘 환한 미소를 짓고 반듯한 태도를 보여주는 젊은 별이다. 그러나 그 빛나는 모습 뒤에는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러나 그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단 한 사람의 존재가 있다. 팬들은 그를 그저 스타라고 부르지만 김용빈은 그를 부장님이 아닌 형이라고 단호하게 부른다. 이 호칭 속에는 단순한 업무 관계를 넘어선 깊은 신뢰와 눈물겨운 인연이 숨어있다. 김용빈이 처음 연예계에 발을 들였을 때 낯선 환경과 사람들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묵묵히 등을 밀어주고 지지해준 한 남자가 있었다. 지난 7년간 수많은 좌절과 도전을 겪으며 버텨온 김용빈의 뒤에는 언제나 그림자처럼 함께했던 그 남자, 바로 그의 매니저이자 가장 가까운 조언자, 때로는 조용한 방패가 되어준 강진호 씨다. 그는 놀랍게도 과거 특전사 출신이라는 독특한 이력을 가지고 있다. 이 특별한 인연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 어둠 속에서 찾은 빛, 21살 김용빈과 특전사 출신 강진호의 첫 만남. 강진호는 처음 김용빈을 만났을 때를 이렇게 회상한다. 김용빈 씨가 21살이었어요. 세상이 너무 무서웠던 시기였죠. 조그만 녹음실 한쪽 구석에서 혼자 기타를 튀기던 모습이 아직도 선합니다. 10년간 특전사로 복무하며 수많은 위기를 넘겨온 베테랑 강진호는 연예계라는 새로운 전장에 들어와서도 특유의 경계심과 신중함을 잃지 않았다. 그러나 김용빈이라는 존재는 그에게도 특별했다. 이 친구는 참 이상했어요. 눈빛이 뭘 할까 너무 많이 참고 사는 애 같았어요. 그래서 처음엔 이 친구 오래 못 버티겠다 싶었죠. 그런데 이상하게 내가 자꾸 도와주고 싶더라고요. 김용빈은 데뷔 초부터 쉽지 않은 길을 걸어야 했다. 무명 시절에는 밤새 연습실 바닥에서 자기도 했고 방송국 대기실에서 도시락을 나눠 먹으며 하루를 버텼다. 가슴을 꽉 채우는 노래를 부르면서도 늘 불안한 눈빛이 가득했던 시기였다. 그런 그에게 강진호는 군대에서 배운 함께 사는 법을 적용했다. 사람이 외로우면 무너져요. 내가 특전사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건 그거였어요. 내가 무너지면 옆 사람이 죽는다. 용빈이도 마찬가지였어요.
혼자 두면 안 되겠더라고요. 강진호는 그날 이후 매일같이 김용빈을 데리고 다녔다. 방송국은 물론 편의점, 헬스장, 심지어는 가족 모임까지도 함께했다. 그러던 어느 날, 김용빈이 조용히 물었다. 형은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해줘요? 강진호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말없이 그의 등을 두드리고 라면 하나를 건넬 뿐이었다. 그런 날들이 계속되자 김용빈은 처음으로 사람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회사 사람들이 모두 강 부장님이라 부르는 그를 김용빈만은 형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부장님이 아닌 형, 호칭에 담긴 진정한 의미. 처음에는 제작진들도 의아해했다. 용빈 씨, 왜 부장님한테 형이라고 불러요? 김용빈은 웃으며 대답했다. 부장님이면 거리감이 느껴지잖아요. 전 그냥 진짜 형 같아요. 피는 안 섞였지만요. 그 말 속에는 깊은 신뢰와 고마움, 그리고 애틋함이 담겨 있었다. 실제로 두 사람 사이에는 외부에 공개되지 않은 많은 이야기들이 있다. 2022년 김용빈이 정신적으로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다. 방송 출연이 무산되고 악성 댓글이 이어지며 하루 종일 집에서 나오지 않던 때였다. 그때 강진호는 조용히 그의 집으로 찾아가 아무 말 없이 창문을 열고 햇살이 드는 곳에 조용히 기타를 내려놓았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용빈아, 노래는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야. 지금도 노래하고 싶으면 넌 아직 괜찮은 거야. 그날 밤, 김용빈은 기타를 들고 그날 이후를 작곡했다. 그 곡은 훗날 그의 첫 미니 앨범에 수록되어 팬들의 눈물을 자아냈고, 김용빈은 음반 크레딧에 이렇게 적었다. To 형, 내가 노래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요. 팬들은 이 형이 누구인지 궁금해했지만 김용빈은 언제나 웃으며 넘겼다. 언젠간 알려질 거예요. 근데 아직은 그냥 제 뒤에 있는 그림자 같은 존재로 남아줬으면 좋겠어요. 드러나는 그림자, 그 형의 존재와 팬들의 열광. 그러던 어느 날, 그 형이 방송에 등장했다. 김용빈의 단독 콘서트 다큐멘터리 촬영 중 우연히 화면에 포착된 강진호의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키 크고 다부진 체격, 무표정한 듯하면서도 묵묵히 김용빈을 챙기는 조심스러운 손길. 진짜 친형 아니에요. 팬카페는 순식간에 형님 찾기에 나섰고 진짜 형이 맞냐는 질문이 쇄도했다. 그러자 김용빈은 조용히 답했다. 저한테는요, 가족이 혈연으로만 완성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 형은 제가 가장 힘들 때 저를 끝까지 붙잡아준 사람이에요. 제 목소리를, 제 존재를 믿어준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부장님이 아니라 형이에요. 평생 형이에요. 그의 이 한마디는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는 스타이지만 동시에 인간 김용빈이었다. 반짝이는 무대 위에서 웃는 그 뒤에는 언제나 조용히 지켜봐주는 그림자 같은 형이 있었다. 이 특별한 형제 관계는 단순한 우정이나 회사 상하 관계를 넘어선다. 두 사람은 함께 길거리를 걷고 밤늦게까지 노래 연습을 하며 때로는 말없이 커피 한 잔을 건네는 사이다. 언뜻 보기엔 매니저와 가수의 전형적인 모습처럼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속에는 군대에서 함께 생사를 넘나들며 형성된 전우애, 연예계의 험난한 바다를 함께 헤쳐온 동지애, 그리고 가족보다 더 끈끈한 유대감이 녹아있다. 한 제작진은 이렇게 증언했다. 보통 매니저들은 아티스트에게 예의를 갖추지만 김용빈 씨와 그의 형은 서로 편하게 장난도 치고 싸움도 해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 안에 깊은 존경과 신뢰가 있다는 거죠. 마치 진짜 형제 같아요. 실제로 팬들 사이에서도 김용빈의 진짜 친형 아니냐는 말이 돌 정도로 두 사람의 관계는 특별했다. 강진호, 김용빈의 그림자이자 빛. 강진호는 김용빈의 그림자처럼 늘 그의 뒤를 지켰다. 스포트라이트가 김용빈을 향할 때 강진호는 무대 뒤 어둠 속에서 묵묵히 그를 지켜봤다. 그의 존재는 김용빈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었고 때로는 지친 김용빈의 어깨를 기댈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다. 팬들은 무대 위 김용빈의 빛나는 모습에 열광했지만 그 빛이 더욱 찬란할 수 있었던 데에는 강진호라는 그림자가 있었음을 알지 못했다. 강진호는 단순히 스케줄을 관리하고 운전을 하는 매니저의 역할을 넘어섰다. 그는 김용빈의 감정 상태를 살피고 힘든 시기에는 말없이 곁을 지켜주는 심리치료사이자 냉철한 판단력으로 김용빈의 앞길을 밝혀주는 나침반이었다. 한 방송 관계자는 강진호 씨는 매니저라기보다는 김용빈 씨의 정신적 지주에 가깝다. 김용빈 씨가 힘들어할 때면 늘 강진호 씨를 찾았고 강진호 씨는 어떤 말보다 행동으로 김용빈 씨를 위로하고 다독였다고 전했다. 전우애에서 시작된 가족 같은 유대감. 강진호와 김용빈의 인연은 특전사 출신이라는 강진호의 독특한 이력과 김용빈의 외로웠던 데뷔 초 시절이 맞물리면서 시작되었다. 강진호는 군대에서 함께 사는 법을 배웠고 이는 혼자서는 버티기 힘들었던 연예계에서 김용빈에게 적용되었다.
그는 김용빈을 혼자 두면 안 되는 사람으로 인식했고 매일같이 김용빈과 함께하며 그의 일상을 공유했다. 편의점에서 함께 라면을 먹고 헬스장에서 땀을 흘리며 심지어 김용빈의 가족 모임에도 동석했다. 이러한 시간들이 쌓이면서 두 사람 사이에는 단순한 직업적 관계를 넘어선 깊은 유대감이 형성되었다. 김용빈은 강진호를 부장님이 아닌 형이라고 불렀다. 이 호칭에는 피를 나누지 않았지만 가족만큼이나 끈끈한 애정과 신뢰가 담겨 있었다. 강진호는 김용빈에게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는 노래라고 말하며 좌절의 순간마다 다시 일어설 힘을 주었다. 김용빈의 첫 미니 앨범 크레딧에 To 형, 내가 노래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요 라고 적힌 문구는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특별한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팬들도 인정한 진짜 형제. 팬들 사이에서도 강진호와 김용빈의 관계는 늘 화제였다. 콘서트 다큐멘터리에서 우연히 포착된 강진호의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진짜 친형이 아니냐는 궁금증을 자아냈다. 김용빈은 이러한 팬들의 질문에 저에게는 가족이 혈연으로만 완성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 형은 제가 가장 힘들 때 저를 끝까지 붙잡아준 사람이에요. 제 목소리를, 제 존재를 믿어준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부장님이 아니라 형이에요. 평생 형이에요 라고 답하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우정이나 회사 상하 관계를 넘어선다. 군대에서 생사를 넘나들며 쌓은 전우애, 연예계라는 험난한 전장에서 함께 헤쳐온 동지애, 그리고 가족보다 더 끈끈한 유대감이 이들의 관계를 설명하는 키워드다. 한 제작진은 보통 매니저들은 아티스트에게 예의를 갖추지만 김용빈 씨와 그의 형은 서로 편하게 장난도 치고 싸움도 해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 안에 깊은 존경과 신뢰가 있다는 거죠. 마치 진짜 형제 같아요 라고 증언했다. 빛과 그림자, 그들의 서사가 시작된다. 강진호는 김용빈의 질문에 늘 그렇듯 짧고 굵게 답했다. 응, 넌 오늘도 최고였어. 이 한마디는 김용빈에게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다. 오랜 시간 묵묵히 자신을 지켜봐준 사람의 변함없는 지지이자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의 존재 자체를 확인시켜주는 든든한 버팀목이었다. 김용빈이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할 때 강진호는 늘 무대 뒤 그림자처럼 서 있었다. 그 그림자는 결코 빛을 가리지 않았고 오히려 빛이 더욱 선명하게 빛나도록 받쳐주는 묵직한 존재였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단순한 매니저와 가수의 관계를 넘어선다. 그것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 같았다. 험난한 연예계에서 김용빈이 흔들릴 때마다 강진호는 그를 일으켜 세웠다.
때로는 따끔한 조언으로, 때로는 말없이 옆자리를 지키는 것으로, 때로는 함께 바다로 떠나 무너진 마음을 다독이는 것으로. 강진호는 김용빈이 가수로서의 꿈을 포기하려 했을 때 그의 기타를 창가에 놓아주며 노래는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라고 말해준 사람이었다. 그 말은 김용빈의 마음에 깊이 박혀 그날 이후라는 명곡으로 탄생했고 그 곡은 수많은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했다. 세상 밖으로 드러나는 그림자의 존재. 오랜 시간 그림자처럼 김용빈의 곁을 지켰던 강진호의 존재가 세상 밖으로 드러나기 시작한 것은 우연한 계기였다. 김용빈의 단독 콘서트 다큐멘터리 촬영 중 그의 모습이 화면에 포착된 것이다. 키 크고 다부진 체격, 무표정한 얼굴 뒤에 숨겨진 조심스러운 손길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진짜 친형 아니에요? 라는 질문이 팬카페를 뒤덮었고 김용빈은 그제야 조용히 입을 열었다. 저한테는 가족이 혈연으로만 완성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 형은 제가 가장 힘들 때 저를 끝까지 붙잡아준 사람이에요. 제 목소리를, 제 존재를 믿어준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부장님이 아니라 형이에요. 평생 형이에요. 이 진심 어린 고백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김용빈에게 강진호는 단순한 매니저를 넘어선 존재였다. 그는 혼자라는 외로움에 무너질 뻔했던 김용빈에게 함께 사는 법을 가르쳐준 사람이었고 그의 꿈을 함께 짊어진 동반자였으며 때로는 가족보다 더 든든한 형이었다. 팬들은 비로소 김용빈의 무대 뒤에 숨겨진 또 하나의 감동적인 서사를 발견했다. 트로트 전장에서 살아남은 두 전우의 이야기. 강진호는 10년간 특전사로 복무하며 수많은 위기를 넘긴 베테랑이었다. 그런 그에게 연예계는 또 다른 전장이었다. 그리고 그 전장에서 그는 김용빈이라는 가장 소중한 전우를 만났다. 사람이 외로우면 무너져요. 내가 특전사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건 그거였어요. 내가 무너지면 옆 사람이 죽는다. 용빈이도 마찬가지였어요. 혼자 두면 안 되겠더라고요. 강진호의 말처럼 그는 김용빈이 혼자 쓰러지지 않도록 늘 그의 곁을 지켰다. 함께 밤새 연습실 바닥에서 잠들기도 하고 도시락을 나눠 먹으며 힘든 무명 시절을 버텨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일반적인 상하 관계를 뛰어넘었다. 제작진의 증언처럼 이들은 서로 편하게 장난도 치고 싸움도 했다. 하지만 그 안에는 깊은 존경과 신뢰가 있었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수천 명의 시선을 받는 스타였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여전히 그 형을 의지하며 살아갔다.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스타의 삶은 때론 외롭고 고되다. 하지만 김용빈에게는 언제나 손을 잡아줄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은 바로 부장이 아닌 형 강진호였다. 그림자 속에서 피어난 빛, 강진호, 김용빈의 든든한 버팀목. 김용빈의 삶에서 강진호라는 이름은 단순한 매니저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는 김용빈이 가장 절망했던 순간에도, 모두가 외면할 때에도 변함없이 곁을 지켰던 존재다. 강진호는 특전사 출신답게 강인한 정신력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었지만 김용빈 앞에서는 한없이 부드럽고 따뜻한 형이었다. 처음 용빈이를 봤을 때 어딘가 불안하고 외로워 보였어요. 저도 군대에서 힘든 시간을 겪어봐서 알거든요. 사람이 혼자라는 느낌이 들면 모든 게 무너지는 기분이라는 거요. 그래서 용빈이만큼은 혼자 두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강진호는 당시를 회상하며 조용히 말했다. 그는 김용빈의 그림자처럼 모든 일정을 함께했다. 방송국 대기실에서 함께 도시락을 먹고 밤늦게까지 연습실에 남아 김용빈의 노래를 들어주며 때로는 따끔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강진호는 김용빈이 힘들 때마다 말없이 손을 내밀어 주었고 지쳐 쓰러지려 할 때마다 묵묵히 등을 밀어주었다. 김용빈은 그런 강진호의 존재 덕분에 연예계라는 낯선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다. 언론에 비친 강진호, 운동화는 언제든 달려갈 준비. 강진호는 언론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을 극도로 꺼려왔다. 그는 언제나 김용빈의 뒤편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을 선호했다. 하지만 김용빈의 단독 콘서트 다큐멘터리 촬영 중 우연히 화면에 포착된 그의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정장을 입고 있어도 항상 운동화를 신는 이유가 있어요. 언제든지 다시 무대 뒤로 달려갈 수 있도록. 강진호가 언론에 처음으로 밝힌 이 말은 단순한 직업적 책임감을 넘어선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다. 그는 김용빈이 무대 위에서 빛날 수 있도록 언제든 달려가 지지하고 보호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었다. 이 발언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강진호는 김용빈의 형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팬들 사이에서 큰 지지를 얻게 되었다. 팬들은 그를 단순히 스타의 매니저가 아닌 김용빈의 인생을 함께하는 진정한 동반자이자 가족으로 받아들였다. 눈물로 고백한 진심. 형이 없었으면 이 자리에 없었을 거예요. 김용빈은 최근 한 방송에서 강진호에 대한 깊은 고마움을 드러내며 시청자들을 뭉클하게 했다. 사실 저는 형이 없었으면 이 자리에 없었을 거예요. 단순히 스케줄만 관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제 삶을 함께 살아주는 사람이거든요. 김용빈의 진심 어린 고백은 관객석에 앉아있던 팬들의 눈시울을 붉혔다.